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고기능성 필름을 제조하는 화진기업. 친환경적이면서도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필름 제조기업에서 두각을 나타낸 화진기업은 코로나19로 인한 K방역의 시대, 르에어 마스크 제작 등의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혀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다 하더라도 지식재산을 보호하고 활용하지 못한다면 상품의 가치를 온전히 지킬 수 없는데요. 화진산업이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품인 고기능성 필름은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의 과정의 결과물입니다.
기술은 곧 자산이기 때문에 저희 화진산업은 고분자 필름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친환경 필름 및 생활 소비재를 만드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기술 주도형 기업으로서 다양한 어떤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고 이를 지키면서 글로벌 시장에 이 기술을 인정을 받는 데 있어서 특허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직무 발명이라든지 특허를 통한 직무 발명에 대해서도 직원들의 사기 진작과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보기엔 별다를 것 없는 필름이지만 화진산업은 화학 공정이 아닌 사탕수수를 활용해 저탄소, 친환경적인 필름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화진산업은 필름 제조 공정에 친환경 공법을 도입한 국내 유일한 기업으로 이 기술력에 대한 특허권을 취득하고 있는 것은 물론 2020 전남 글로벌 IP 스타 기업 인증, 2020 녹색기업 인증, USDA 인증 등 다양한 인증을 통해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호받고 있습니다.
예, 저희 화진산업은 다양한 이런 고분자 설계 기술과 기능성 필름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어떤 특허 인증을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8년도에는 바이오매스 스트레치 필름에 대해서 특허를 등록을 하였고, 직무 특허청으로부터 직무 발명 우수기업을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녹색에너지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고, 2020년도에는 특허청 전남지식센터와 협업을 통해서 글로벌 IP 스타 기업이 선정되었습니다.
연구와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화진산업의 필름 제품을 생산하는 스마트 공장. 필름을 생산하는 모든 설비는 ICT 기술을 도입한 자동화 시설을 갖춰 생산량은 늘리고 불량률은 줄였습니다.
이렇게 생산되는 화진산업의 필름 제품은 사업 분야와 용도에 따라 다르게 사용되는데 각 제품이 가진 특장점은 모두 특허 출원을 통해 지식재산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H에코 스트레치 필름은 기존의 석유화학계 필름을 대체한 바이오 원료를 활용한 제품으로 이산화탄소 배출에 우수한 저감 효과가 있습니다. 해당 기술에 대해 필름의 조성물에 대한 기술 특허를 취득하였으며 친환경 인증인 환경마크, 미국 USD 인증, 대한민국 녹색에너지 우수기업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현재 화진산업은 더 다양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코로나19의 시대의 필수품인 마스크 제작입니다. 공영 쇼핑 채널에서 노마진 판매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코로나19로 마스크 수급이 어려울 때 저희 역시 필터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melt blown 공법에서 spunbond 공법을 추가한 필터를 최초 개발하여 마스크를 소비자들께 공급한 바 있습니다. 공기의 신이라는 뜻의 르에어를 브랜드로 상표를 등록하였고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고 이 상표를 통해 브랜드로서의 큰 마케팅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르에어. 공기의 신이라는 의미를 담은 이 마스크는 코로나19의 확산이 계속되면서 마스크 품귀 현상이 일었던 당시 삼성과의 상생 프로젝트로 위기를 극복했는데요.
마스크 사업을 저희가 2019년도부터 했었습니다. 이 또한 저희가 환경 때문에 마스크 사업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2019년도에는 아시다시피 미세먼지와 황사로 인해서 굉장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환경적으로 더 이롭고 가장 경제적인 비용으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마스크 사업을 추진하고자 사업을 하게 됐고요. 아이러니하게도 2020년도에 코로나 이슈라는 아주 글로벌한 이런 악재가 닥치긴 했었지만 저희들이 공적 마스크와 어려울 때 국가를 위해서 저희들이 100만 장 기부를 통해서 이런 어려움을 국민과 함께 같이 나누고 이를 발판으로 해서 삼성전자와 기술적인 협업을 통해서 생산량의 증가라든지 스마트 공장의 협업을 통해서 공정의 혁신, 생산량의 증가로 저희들이 사업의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차조기 식물의 항균 기능성을 활용한 주방 생활용품 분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전남 지식재산센터 글로벌 IP 스타기업, 특허맵 컨설팅, 디자인맵 개발, 브랜드 개발 지원으로 차조기 마스터 배치 제조 방법을 완성하여 친환경 도마, 1인용 식기 등 제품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 화진산업은 꼬막패각의 천연항균 도마와 차조기의 천연항균 주방용품, PVC 대체로 개발된 피오랩 등 다양한 생활용품들을 개발하고 있으며 정부 과제 및 자체 투자를 통해 원천 기술에 대한 특화와 제품의 상표, 디자인 등에 대한 지식재산을 확보하여 안정적으로 제품 개발에 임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식재산이라고 하면 기술력에 대한 특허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소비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제품의 상표와 포장도 모두 지식재산에 포함됩니다. 하나의 완제품이 소비자에게 전달되기까지 상호와 포장에도 수많은 고민의 흔적들이 녹아져 있다는데요.
지식재산은 저희의 기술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기업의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력으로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 온 화진기업. 오늘날 지역을 대표하는 작지만 강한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것은 화진산업만의 기술력과 브랜드를 지식재산으로 보호하고 유용하게 활용해왔기 때문입니다.
특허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저희 기술을 보장하는 데 있어요. 저희 기술이 이제 앞으로 나갈 부분과 그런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특허가 저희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저희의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는 거예요.
특허를 통해서 저희가 제품 개발한 원천 기술을 보호를 받을 수 있고요. 그런 이점을 통해서 저희가 개발에 열심히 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허를 통해서 저희가 가고자 하는 시장과 목표 시장들을 보다 더 명확하게 할 수 있고, 이를 고객으로부터 제품 개발부터 최종의 단계에 이르기까지 전 어떤 프로세스를 인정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이상 어떤 중소기업이 특허로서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특허만큼 중요한 게 없고, 이 특허를 가지고 저희들이 직무의 어떤 평가라든지 그다음에 회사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리가 수단이고 기술적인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